안녕하십니까. Wonju Booksetong 안정환입니다. 이번에는 먹히는 대화, 막히는 대화라는 제목의 강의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제는 쉽고 빠르고 효과적인 대화의 기술이 되겠습니다. 제 소개부터 먼저 하도록 하죠. 제 이름은 안정환입니다. 그리고 Wonju Booksetong 서점의 사장이고요. 와이비엔, 티비엔, 엠비씨 등의 책 소개를 십일 년 동안 출연하면서 천백 권 이상의 책을 소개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네 권의 책을 저술하였고요. 인터넷 강의로는 책 속의 길을 가다를 첫 번째로 만들었고 이번 강의가 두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제 강의 제작 동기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책 소개를 하다 보니까 그 천백 권의 책 중에서 거의 삼백 권 이상의 책이 대화 및 심리기술에 관한 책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 책이 Reject Power인데 이천육 년에 Reject Power, 거절에 관한, 거절의 기술에 관한 책을 첫 번째로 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대화의 기술의 책이 임기응변이나 상황별 실험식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생활의 응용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가지고 제가 한번 써보자 해서 쓰게 된 거고요. 누구나 대화를 쉽게 이해하도록 간단하게 실생활에 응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강의와 책을 제작하도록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대화의 기술을 찾는 사람들의 특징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평소에는 화나는 데 잘 참아요. 그런데 쌓인 것이 터지면 화나고 크게 싸웁니다. 그 사람하고 절교를 하거나 대화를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럴 수 없으면 참고 살거나 너무 크게 터지면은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까지도 생기게 되죠. 자, 잘못된 대화는 불행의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갈등하지 마라, 남한테 나쁜 이야기 하지 마라, 뭐 그러지 마라, 저러지 마라 그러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모든 인간은 욕망하고 욕망하는 인간은 누군가하고 싸우게 돼 있습니다. 갈등이라는 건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근친폭행이나 살인의 경우도 대화의 부족과 단절에서 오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떠한 경우에도 계속 얘기를 안 하다 보니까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얘기를 해도 안 통하니까 자꾸 쌓이고 쌓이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크게 터지는 것이거든요. 또 그 외에도 스마트 기기의 문제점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대화 단절이 스마트 기기에서 시작이 됩니다. 비디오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어린아이가 말을 배워야 될 단계에 티비라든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말 자체를 늦게 배우는 유사자폐가 일어나는 걸 비디오 증후군이라고 하고요. 스마트폰 증후군은 잘 아시죠? 스마트폰에만 매달려서 있다 보니까 직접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걸 스마트폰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증후군 역시 이것은 내비게이션만 보고 가다 보니까 지도를 읽을 수 없고 내 위치를 언제든지 파악하지 못하게 되는 것을 내비게이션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물어보지 않고 누군가한테 의지하지 않고 기기에만 매달리는 인간의 어떤 전형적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대화의 기술 제가 어떻게 펼쳐나갈 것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화란 무엇인가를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대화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대화의 기술의 종류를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대화란 무엇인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사전적 의미는 마주대하여 이야기를 주고받는 의사소통을 대화라고 합니다. 너무 좁죠? 전 그래가지고 이걸 좀 더 확대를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대화란 인간의 생존과 번식의 기술이며 관점의 기술이며 욕망의 기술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건 조금 이따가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대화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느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고 장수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자, 이것도 좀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면 생존과 번식의 기술일까요? 첫 번째로 모든 생물은 생존과 번식을 기초로 살아갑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이유나 길가에 펴있는 들꽃이 사는 이유나 다 같습니다. 한번 태어난 이상 계속 살고 싶어요. 모든 생명체는 그것 기본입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모순이 있죠. 영원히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선책으로 선택하는 것이 바로 번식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기적 유전자 리차드 도킨슨이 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경우 진화 과정 중 극도의 사회성을 띠게 됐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 삼만 년 전에 네안데르탈인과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상에서 격돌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그때 네안데르탈인이 덩치도 훨씬 더 컸고 머리도 더 컸다고 해요. 근데 호모사피엔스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네안데르탈인은 조그만 소규모 부족으로 끝났는 반면에 호모사피엔스는 천 명, 이천 명 단위의 거대한 사회를 이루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업화되고 어떤 그 전문화되다 보니까 그들보다 더 강한 힘으로 네안데르탈인을 제압하고 현재 지구의 지배자가 됐다는 것이죠. 따라서 인간에게 있어가지고는 사회성 자체가 하나의 본능이며 누군가가 떨어질 수 없는 그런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생존과 번식을 위해서는 반드시 대화의 기술이 필요하다는 사실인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은 극도의 사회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하고 이야기를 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어요. 거기다가 대화의 기술이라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어떤 생존과 번식에 직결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인간을 위협할 만한 어떤 동물이나 식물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는 단 한 가지, 인간 자체밖에 없기 때문에 인간은 대화의 기술이 생존과 번식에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관점의 기술이기도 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 할 수가 있는데요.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물의 관점의 한계가 가지고 있습니다. 오감과 감정에 갇혀있기 때문이죠. 오감은 보고 듣고 맛보고 만지고 이런 걸 말하는 거고요. 이렇게 오감으로 들어온 정보조차도 내 감정으로 마음대로 해석을 합니다. 내가 기분 나쁠 때는 눈이 내리는데, 아, 기분이 나쁠 때는 마치 하늘에서 저주, 하, 마귀가 쓰레기를 버린 듯한 느낌이 들고, 어, 사랑하는 연인과 같이 있으면 하늘에서 설탕가루를 뿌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처럼 인간은 오감과 감정에 갇혀있기 때문에 어떤 대화를 통해서 풀어야지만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이것은 마치 장님들이 코끼리 만지기, 그러니까 장님들이 코끼리를 만질 때 코를 만지면 구렁이와 같다, 꼬리를 만지면은 뭐 뱀과 같다, 다리를 만지면 기둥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와 마찬가지고 우리가 지도를 만들 때 옛날 사람들이 지도를 만들 때는 그 눈 실측을 해가지고 하나하나를 갖다가 만든 걸 자기 분야를 만들고 다른 사람이 만들어 오면 거기다 붙여가지고 커다란 세계 지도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들의 관점이라는 것이 정말 그렇게 조그맣게 돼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볼 수 있는 부분을 갖다가 잘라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합쳐가지고 세상이란 그림을 본다는 것이죠. 자, 장님들의 토론으로 코끼리의 모양을 유추하는 집단적 관점을 만든다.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장님들이 모여가지고 누구는 구렁이 같다, 누구는 뭐 뱀과 같다, 누구는 기둥과 같다, 누구는 벽과 같다 같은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아가지고 커다란 코끼리의 모양을 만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 역시 각각의 관점들을 통해 가지고 대화를 통해서 결합을 해서 이 세상이라는 거대한 코끼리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만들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한 욕망의 기술이기도 한데요. 욕망이란 생리적인, 심리적, 물질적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인간의 욕망은 다른 인간으로부터 해결될 수 있습니다. 내가 우유를 마시고 싶어요. 그러면은 마트에 가서 돈을 주고 우유를 사오죠. 마찬가지로 어떤 것을 갖고 싶어요. 그런데 그 돈을 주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대화인 겁니다. 내가 이야기를 해서 그 사람한테 필요한 것을 얻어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라는 것은 내 욕망을 갖다 누군가한테 이야기하고 그 욕망을 가지고 풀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욕망 전달 기술을 통해서 원활한 욕망을 해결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인다. 이건 또 무슨 소리냐? 욕망의 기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욕망을 자제하는 기술. 두 번째는 내 욕망을 상대방한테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대화란 욕망 전달 기술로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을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전달함으로써 욕망을 해결해서 사회 속에서 원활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세 가지를 했어요. 성공, 행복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중에서 성공의 기술이라는 걸 갖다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간은 군중과 떨어지는 대화를 하는 것에 공포와 고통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때 뇌에선 피부 고통과 비슷한 부위가 활성화되는 그런 걸 갖다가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아까 그 호모사피엔스의 특징이 뭐냐면 군중에 휩싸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군중과 떨어지는 순간 고통과 공포를 느끼는데 이게 실제로 뇌에서 피부가 찢겨져 나가는 고통과 같은 부위가 활성대를 가지고 확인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군중에게 지지를 받았을 때 뇌의 쾌락 중추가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사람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대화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발전시키면 성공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라는 사실이기 때문에 대화는 성공의 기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행복의 기술이기도 합니다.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는 것이 바로 대화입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하자 일보다 인간관계가 항상 힘들다고 말이죠. 근데 재밌게도 가장 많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도 대화입니다. 점집, 정신건과, 고해성사가 먹고 살 수 있는 이유도 이들이 다 대화로 풀어주기 때문에 먹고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 대화의 기술을 통해서 스스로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최고의 사교술은 잡담이기 때문이죠. 하얀 거짓말, 칭찬, 뒷담화, 유머 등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한 장수의 기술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책이 있어요. 나는 몇 살까지 살까라는 책이 있는데 원제목이 The Longevity Project입니다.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천 명을 대상으로 인생을 기록을 했는데요. 건강장수한 사람들의 특징을 봤더니 담배, 술을 안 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친구가 많은 사람이 가장 오래 살았다는 것이죠. 대화를 통해서 건강한 정신이 그들을 건강하게 장수케 한 것이었던 겁니다. 그들을 조사한 박사들도 역시 장수했는데 대화 상대가 늙음악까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라고 책에선 유추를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대화는 인간이 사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는 것이죠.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어, 그런 기존 대화술과의 차별성을 얘기해서 기존 대화술의 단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여성 호신술과 비슷합니다. 이론적, 비현실적, 비실전적이라는 거죠. 자, 여성 호신술을 보면은 가리키는 사람들이 다 고수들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팔을 이렇게도 꺾고 저렇게도 꺾고 낭심을 차고 막 그럽니다. 근데 실전 상황에서는 먹히지가 않죠. 왜냐하면 그것을 보는 여성은 그만큼 훈련도 안 돼 있고 힘도 안 돼 있기 때문입니다. 실험을 기준으로 만든 법칙을 현실에서 그대로 사용을 한다. 보면은 대화술 책이 대부분 그래. 뭐 천 명을 상대로 이천 명을 상대로 이런 방법으로 심리학을 실험했더니 이게 먹히더라. 근데 내가 부딪혀 있는 현실이라는 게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실험실하고 똑같은 상황 절대로 나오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써먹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또한 너무 복잡해서 이해하기도 힘들고 실전에 사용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이 책을 갖다가 처음에 한 권 읽고 끝나면 말면 그만이겠는데 한 권 읽고 두 권 읽고 세 권 읽고 그러면 무슨 박사도 아닌데 계속 내용이 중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론만 잔뜩 알아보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말하고 싶은 대화 기술은 어떤 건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면요. 우선 목표가 쉽고 빠르고 효과적인 대화의 기술인 겁니다. 설득의 기술을부터 얘기, 저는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설득, 거절, 협상으로 나눴는데 그중에 설득의 기술은 권위, 감정, 논리로 설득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고요. 두 번째 거절의 기술 역시 권위, 감정, 논리를 통해 가지고 거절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협상의 기술은 목적, 상대, 타협을 통해 가지고 협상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대화의 기술 서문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설득의 기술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